자, 방금 그 느낌만 연결, 느낌만 좋았어요. 오, 됐어요.
아,
이 느낌 났죠?
네네.
보세요, 거리. 이백십이. 잘하셨어요. 아, 되셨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배재희 프로입니다. 오늘은 아홉 번째 구독자분을 모셨는데요. 어떠한 고민이 계신지 한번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음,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키도 굉장히 크시고 굉장히 잘 치실 것 같은데 어떠한 고민이 있으셔서 오셨나요?
아, 제가 올해부터 골프를 쳤는데, 네, 네, 일월부터 쳤었는데, 어, 드라이버가 좀 일관성이 없고, 거리를 좀 내고 싶어서요.
올해부터요. 올해면 일월 달 드라이버 거리요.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아까 잠깐 연습하는 걸 뵀는데 스윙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거리를 낼 수 있는지 일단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볼 텐데, 그럼 일단 한 세 개 정도만 쳐볼까요?
네, 네,
음, 아, 스윙이 좋아요. 스윙이 좋은데 당연히 지금 조금 떨어지는 게, 이 골프라는 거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좋은 생각으로 구력이 늘어나면 당연히 잘 칠 수 있는데 구력이 너무 짧아요.
네, 네,
그렇다는 거는 연습은 많이 하고 계세요?
네.
연습은? 연습량이 많아요?
아, 많진 않아요. 네,
많진 않죠. 근데 그 구력이라는 게 늘어갈수록 연습량이 많아지면서 내가 이 공을 치는 감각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런데 이미 스윙은 너무 좋은데 치는 방법도 완전히 이해하신 것 같은데 그 치는 개수가 좀 부족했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손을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 헤드로 보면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이 헤드로 이 공을 결국엔 헤드에 힘을 실어서 전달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내가 하기에는 좀 부족했던 거죠, 시간이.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보면은 이 내가 어쨌든 이 공이 멈춰 있고 얘는 꽤 무겁단 말이에요. 무게가 있어서 가만히 있는 공을 이 가벼운 헤드로 내가 이 스피드를 내서 공을 띄워서 내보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힘을 발생하는 건 이 헤드가 이렇게 탕 지금 휘어지는 거 보이나요?
네,
이 휘어지는 이 힘이 휘어졌다가 탕 이 힘을 만들어내야 돼요.
음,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그냥 이렇게 만들어내지 않고 내가 그냥 지나가는 느낌으로 공을 치는 건데, 이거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네,
자, 이 채를 가지고 한번 자, 잡아보시고 얘를 한번 그냥 이렇게 움직여 보실래요? 그렇죠. 저희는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고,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휘게 만들려면 어떠한 감각이 필요한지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해드린 것처럼 한번 해볼까요?
네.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한번. 그렇죠. 그렇죠. 어때요? 그러면은 지금 무언가 다른 근육이, 다른 힘이 지금 사용이 되죠?
네. 네.
어떠한 느낌이 조금 다른가요? 평상시하고. 약간 손을 쓰는 느낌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약간 왼손이 좀 이렇게 막아주는 느낌이 날 수도 있고, 막아주는 느낌이 나죠?
아, 예. 왼손이 좀 막아주는 느낌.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왼손이 막혀서 저는 이 채를 가지고도 약간 지금 어 이거 좀 딱딱하긴 한데 지금 약간 지금 휘는 느낌 보이시나요?
네네.
그러니까 왼손이 막혀서 탕, 탕, 탕 써준 이 힘이 반드시 필요한 건데 지금 이 힘이 없었던 거죠.
네.
그래서 이 해체를 가지고 조금만 더 느껴볼게요. 탕, 탕. 근데 지금 저 보면은 저는 뭔가 더 많이 휘게 만들 수 있죠.
네. 네.
약간 이 부분이 저희가 알아야 될 부분인데, 저는 자 백스윙 갔다가 툭, 툭, 툭 위에서부터 힘을 툭, 툭, 툭 풀어내면서 왼손은 약간 잡혀있는 이 느낌인데, 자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자 한번 그 느낌을 제가 한 것처럼 많이 휘기. 그렇죠. 그렇죠. 어, 좋아요. 그럼 결국에는 오른손이 사용이 굉장히 많이 되지 않아요?
네. 어, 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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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제가 지금 좋아 보이는 게, 자 어드레스 해보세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아까처럼 만들어 볼게요. 휘게. 자, 여기서 제가 아 지금 잘하고 계신다라는 느낌이 뭐냐면, 아 근데 감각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그립도 좋고 자세도 좋았는데 이 굉장히 잘 잡고 계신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이 힘을 발생시킬 때 지금 보면은 왼쪽 지금 팔꿈치 아래의 근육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 근육이 지금처럼 여기 힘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아, 네.
여기 근육이 약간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 자, 이 느낌이 반드시 필요해요.
알겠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잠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 힘을, 그렇죠. 샤프트가 휘는 힘을 만들면 지금 굉장히 손을 사용하고 있죠.
네.
이 느낌을 넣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백스윙을 하프 스윙만 살짝 해볼까요? 하프 스윙만 살짝? 그렇죠. 거기서 그 힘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해볼까요? 휘게 하려면. 그렇죠.
펴, 펴서, 예.
그렇죠. 약간 여기서 내가 헤드를 약간 이렇게 탕, 창 털어주듯이 탕, 그렇죠.
네.
오른손은 털어주나 왼손 쪽은 받쳐있는 이 느낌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다시 탕, 그렇죠. 좋았어요. 오히려 힘을 풀어버리는, 그렇죠. 힘을 탕. 그래서 이 헤드의 힘을 탕 실어주는 거죠. 그렇죠. 좋아요. 다시 한번 탕. 그렇죠. 좋았어요. 어, 지금 자세 좋고요. 오케이. 다시 백스윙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자, 왜 궤도가 지금 여기 지금 보면 약간 이쪽이 뻑뻑하지 않으세요?
네. 네네.
뻑뻑하죠? 네. 자, 백스윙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주면 거기서 아까 그 느낌을 만들어 볼까요? 탕. 그렇죠. 다시 열고 탕. 그렇죠. 이 느낌은 더 좋아요. 열어주고 탕. 그렇죠. 만들고 열어주고 탕. 그렇죠. 열어주고 탕. 그렇죠. 열어주고 샤프트 휘게. 그렇죠. 열어주고 그렇죠. 열어주시고 그렇죠. 그러면은 이 느낌이 잠깐만 쉴게요.
네.
이 헤드가 당연히 결국 여기서 이렇게 휘어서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몸이 백스윙을 갔다가 이렇게 왔어.
아, 네.
그러면 맞질 않는 거예요.
네네.
이 왼쪽에 백스윙을 회전을 했다가 내가 여기서 이 축이 이렇게 딱 잡혀 있어야 이 헤드가 이렇게 휘어진 이 힘으로 공이 맞게 되는 이런 느낌으로.
네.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힘드시니까 몇 개만 짧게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보세요.
아, 네.
약간 돌려놓고 약간 이렇게 돌려놓고 여기서 이 느낌 몇 개만 해볼게요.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지금 굉장히 더워 보이시는데 <laughs> 사실 보면 저 제가 할 때는 지금 이게 잘 휘죠. 그 요령 이제 필요한 거예요.
네네네.
이걸 이제 연습을 하면 힘들이지 않고 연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네.
요 느낌인 거야.
네네.
요 느낌으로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자, 이 클럽을 잡고 여기서 살짝 살짝만 이렇게 기울여 볼게요. 자세를. 그렇죠. 왜냐하면 왼쪽 축을 잡아놔야 되니까 요게 더 쉬운 거야. 그렇죠? 요런 느낌. 그러면 지금 아까 했던 것보다 약간 사용되는 느낌 나시죠? 그럼 이번에는 풀스윙을 하긴 할 텐데 이 느낌을 연결해서 좀 스윙을 좀 작게 했다가 탁 야무지게 내가 이 느낌만 가지고 한 하프 스윙 정도만 해서 탕 쳐주겠다 생각하고 한번 쳐볼게요.
네. 네.
그렇죠? 자, 하프 스윙 정도만 해서 지금 좋았어요. 그래서 임팩트를 만드는 거예요.
네.
이 공의 오른쪽에 피알지알 옆에 못이 박혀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에 있는 못을 탕 박아준다 생각하시고 해볼게요.
아, 네.
조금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잠시만요. 그렇죠. 약간 이렇게 왼쪽 축을 잡아놓는 게 유리하고 여기서 아까 샤프트가 탕, 탕 휘는 힘을 만들겠다 생각하고 야무지게 그냥 탕 몸만 박아볼게요.
네.
아, 요것도 좋았는데. 아, 그런데 아쉬운 게 뭐냐면 지금 아까는 저희가 이 힘을 만들었는데 지금은 약간 이러는 거죠.
네. 네. 어, 아,
어깨로. 좋아요. 이 느낌으로 다시. 그렇죠. 털어버리고. 아, 이런 거 좋았어요. 내가 쳐내는 느낌. 탁 털어버리는 느낌.
네.
그러면 결국에는 이 공에서 이 헤드가 내가 힘을 탕 쳤다가 그냥 그 힘으로 헤드가 먼저 탕 이렇게 그냥 튀어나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내가 잡고 있는 게 아니라 공을 쳤으면 그 다음에는 이 헤드가 해볼게요. 탕, 탕, 탕 했으면 여기서 지금 한번 힘이 걸쳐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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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맞았잖아요. 그 다음에 힘을 그 힘을 그냥 던져버리는 거예요.
네.
여기서. 이게 조금 어려울 거예요. 여기서 힘을 줬잖아요.
네.
힘이 딱 받아 들어갔으면 그 다음엔 이 헤드를 같이 그냥 힘이 타러가는 거예요. 이렇게. 좋아요. 어차피 잡히지 않을 거니까 힘이, 힘을 잡지 말고 그렇죠. 그 힘으로 가서 탕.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탕. 그렇죠. 좋아요. 공에서 마찰이 되면서 그 다음엔 던질 거예요. 축. 그렇죠. 좋았어요. 쳐볼게요. 공하고 마찰이 되면서 치면서 던질게요. 탕! 오! 요 느낌인데.
아, 네.
약간 오른쪽이었지만 지금 쳐주는 느낌 났죠?
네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이 클럽을 탕 쳐내고 그 힘으로 피니시가 이렇게 따라가는 느낌. 지금 잘하셨죠? 지금 느낌 좋았죠? 그렇죠. 지금처럼 좋았어요. 내가 어차피 이렇게 숙여져 있고 여기서 내가 힘을 탁 썼으면 이 헤드는 저쪽으로 나갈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 힘을 그냥 따라 도는 거죠. 과감하게 손만 탕! 아, 이런 것도 좋아요. 아, 그런데 조금 더 사용하면 훨씬 좋을 거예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거 어, 지금 거리가 지금 거기 백구십 넘어가는데 이게 그냥 사용이 조금만 더 되면 이백은 훌쩍 넘길 수 있거든요.
아, 네. 네.
지금 좋았어요. 정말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이시고 이 힘으로만 내가 탕 쳐서 야무지게 쳐서 그리고 헤드는 같이 임팩이 되는 순간 같이 저 앞쪽으로 날아가겠다는 느낌.
네.
그렇죠. 오, 지금 좋죠. 자, 쳐주세요. 야무지게 탕! 오른쪽으로! 좋아요.
네.
습관이 뭐가 있냐면 약간 백스윙 갈 때 시선이 이렇게 떨어지는 습관이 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여기를 조금만 더, 여기 피아이지알을 조금만 더 보실 수 있을까요? 이쪽으로 우측을.
가보겠습니다.
우측을 해볼게요. 손만 열일 하시면 돼요.
네.
자, 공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못을 박겠다. 우측으로 탕 열일 하세요. 손 쓰세요. 열심히 손 쓰세요. 탕! 그렇죠. 아주 좋았는데 약간 오른쪽으로 간 건 손을 썼는데 그 다음에 놔버렸으면은 목을 타고 돌았을 텐데 약간 이제 잡고 가면은 어깨 궤도로 인해서 약간 우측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잠시만요. 저희 굉장히 잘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구력이 짧은데 지금 스윙은 너무 좋고 이 감은 당연히 지금 느낌을 그냥 외워서 연습량만 늘리면 돼요.
네.
뭐 한 번에 성공할 필요는 없고 요 느낌. 놨죠? 놨죠? 탕했죠? 그 다음에 놔야 돼요. 이렇게 힘이. 탕, 탕.
아, 놓는 게 왼손이 놓는다는 건가요?
왼손도 놓고 오른손이 놔지는데 왼손은 어떻게 놓냐면 여기서 어차피 여기서 딱 한번 걸치잖아요.
아, 네.
그러면 헤드가 요 헤드의 무게가 있으니까 헤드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렇게 헤드가 앞으로 팍 튀어나가려고 하는 이 힘을 만들어낼 거예요.
네.
이때 거의 오른손으로 가지마 이렇게 잡게 돼요.
네.
오른손 엄지가. 그런데 이 헤드가 튀어나가는 그 힘을 따라서 그냥 이 손이 그냥 이렇게 쭉 이렇게 놔진다고 생각해야 돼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오른손목이 이렇게 평평해지는 느낌으로 여기서 이런 느낌이고, 그러면 왼손은 이 헤드를 따라서 같이 이렇게 살짝 돌아가.
네.
그렇죠. 이렇게 걸쳐야 돼요. 손바닥이 떨어지는 느낌.
아, 네네.
좋아요. 아, 요거는 손이 안 써지고 어깨가 팔이 데려오니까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럴 때도 당연히 구력이 짧으니까 많을 거거든요.
네네. 네. 네.
만약에 혹시라도 이제 필드에 가게 되면 더 많을 텐데 당황하지 마시고, 아, 이럴 때는 이렇게 맞는 이유는 이 느낌이에요.
네.
다시 어드레스 해보시고 내가 이 클럽으로 헤드로 치는 거니까 얘를 탕 쳐줘야 되는데 거의 본능은 이게 더 쉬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깨가 얘를 데려오면 저 안 맞죠?
아, 네.
그러니까 뒤에 맞거나 아니면 이렇게 데려온 상태에서 내가 몸이 빨라. 그러면 이 위에 맞는 거거든요.
네.
결국엔 뭐냐면 내가 이 동작을 못한 거야.
아, 네.
그러면은 내가 이 동작을 잘 해내면은 그건 없앨 수 있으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아, 내가 또 이 손이 좀 둔했구나. 손이 안 되니까 이 어깨가 나가는구나 생각해 주시고, 그러면 또 이렇게 서서 계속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맞고 나서는 이 손바닥이 그냥 다 떨어지는 느낌으로 내 손가락으로만 채가 걸려서 넘어가는 요런, 요런 느낌.
네네.
좋았어요. 그렇죠. 맞고 나서 손바닥이 떨어지는 거죠. 좋아요. 집중해서 자, 공 오른쪽을 탕 쳐주세요. 탕! 그렇죠. 자, 이건 친 거예요. 잘하셨어요.
어깨가 이게 이쪽에 뒤에 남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거는 손에 쓰면 한번 손 써보시겠어요? 손을 지금처럼 해보시겠어요?
네.
자, 어깨 나가나요?
아니요.
남아있죠?
네네.
남아있는 느낌이 나는 건 내가 손을 잘 썼다는 거.
아, 네.
그래서 내가 남기려고 하면 또 거기서 부작용이 발생하고 힘들어져요. 그리고 잘 안 남겨져요. 그러니까 지금 잘하셨으니까 그 느낌이 났다는 거. 그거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손을 잘 쓰면은 어깨는 잡힌다는 거. 손을 써서 탕 가세요. 손을. 아, 이거는 어깨 안 잡힌 느낌 났죠?
네네.
그리고 어깨가 손보다 빨랐다는 거.
아,
그래서 결국엔 손을 못 썼다는 거. 그래서 이건 느낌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치기 전에 이걸 해보고
네.
이 느낌을 연결하는 게 제일 쉬운 거예요. 자, 더 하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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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움직이세요. 그렇죠. 그렇죠. 좋았어요. 딱 이 느낌을 바로, 바로 가세요.
네.
바로 연결. 자, 방금 그 느낌만 연결. 느낌만. 좋았어요. 오, 됐어요.
아,
이 느낌 났죠?
네네.
보세요. 거리. 이백십이. 잘하셨어요. 아, 되셨죠?
<laughs> 네.
지금 느낌이에요. 아, 더우셨죠?
네.
아, 지금 딱 이 느낌인데.